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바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향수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어요. 사실 제가 지난 유튜버를 하는 동안 향수에 대해서 뭔가 다뤄본 콘텐츠가 많지는 않은 편이긴 한데, 제가 최근 1년 동안 굉장히 향수에 대한 관심이 엄청 증폭하면서 다양한 하우스의 향수들을 좀 사용해보고 직접 착향도 오랫동안 하면서 뭔가 제 취향을 찾는 그런 시간이 됐었는데, 몇 가지? 한 5가지 정도의 향수는 제가 정말 너무 요새 잘 사용하고 있고 아, 너무 매력적인 향이다 라고 느끼는 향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전문 조향사라든지 아니면 향수에 대해서 굉장히 지식적으로 풍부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주관의 후각이 빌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향수는 모든 사람의 취향이 다 반영되는 하나의 뭔가 절대적인 향수는 없기 때문에 꼭 시향 착향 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제 향수 취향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 제가 향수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을 때 저의 취향은 너무 너무 리치한 그런 향보다는 되게 편안한 자연의 향, 풀향, 우디향, 혹은 되게 포근한 머스크향 이런 향들만 좋아했거든요. 좀 달달하고 너무 feminine한 플로럴 계열 이런 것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정말 다양한 향수를 조금 착향해보고 시향해보면서 취향이 약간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되게 여성스러운 floral, feminine한 플로럴 계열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너무 막 자연적인 그런 내가 마치 숲속이 된 것 같은 그런 향도 물론 여름에는 되게 잘 뿌리지만, 그런 향보다 굉장히 포근한 화이트 플라워 계열이라든지 머스크 계열 혹은 되게 잔잔한 우디 계열 이런 것들은 여전히 좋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달달한 향, 이런 뭔가 옛날에는 진짜 응! 이 향 뭐야! 머리 아파! 라고 했을 만한 그런 코코넛 향이라든지 그 견과류에서 나오는 고소한 향 이런 것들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향수에 관심을 갖다 보면 굉장히 다양한 취향으로 확대 발전될 수 있으니 뭔가 한 가지 취향에만 몰두하지 마시고 다양한 향수를 경험해 보시는 게 뭔가 삶을 풍요롭게 하는데 굉장히 큰 요소 중에 하나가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향수를 추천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회사를 갈 때 정말 데일리하게 잘 뿌리는 향수 중에 하나인데 첫 향은 굉장히 좀 매콤한 후추향 같은 그런 페퍼 향이 나면서 이제 미들로 가게 되면 약간 아이리스 수선화 향이 나기 시작하고 베이스는 약간 좀 살냄새처럼 musky한 그런 향이 나는 향수입니다. 얘는 리퀴드 퍼퓸바라는 향수 편집샵에서 구매한 도르세의 ‘지,에르'라는 향수인데요. 저는 이 향수의 전반적인 무드를 설명하기에는 정말 내 살냄새 같은 향수라고 부를 수가 있지만 단순히 그냥 살냄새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얘 저의 킥은 되게 처음 딱 뿌렸을 때 매콤한 향이 나는 게 이 향수의 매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막 코를 찌를 정도의 그런 스파이시함은 아니고 뭔가 후추의 그런 매콤함이 느껴져요. 그러다가 이제 트랙이 변화하면서 수선화 향 같은 그런 플로럴 계열의 향이 나고 마지막은 musky하게 이렇게 마무리되는 향인데 굉장히 겨울에 쓰기에, 가을에 쓰기에, 봄, 가을, 겨울 정말 더운 날만 아니면 편안하게 쓸 수 있는 향이면서도 뭔가 단순히 그냥 마냥 살냄새로 표현할 수 없는 매력이 있는 그런 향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회사 갈 때도 되게 자주 뿌리고 아니면 그냥 자기 전에 그냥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싶을 때도 잠프로도 많이 뿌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뭔가 향수 입문자들에게도 너무 좋지만 너무 남들과 똑같은 살냄새의 향수는 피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뭔가 하나의 킥이 있는 그런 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천드릴게요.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도 플로럴 계열인데 얘도 굉장히 뭐랄까 저는 플로럴 계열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 다양한 풍부한 향이 나는 플로럴 부케 향보다는 뭔가 하나의 되게 단조로운 향이 풍성하게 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도 그런 향 중에 하나예요. <laughs> 얘도 바로 프레드릭 말의 ‘엉빠썽'이라는 향수인데요. 얘는 물먹은 라일락의 향을 표현한 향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조향사가 어린 시절 이제 집 앞에 정원에 있는 비욘디의 물먹은 라일락 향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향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aquatic한 계열이에요. 그래서 물향이 이렇게 머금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거나 오이향을 극혐하신다 하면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aquatic한 느낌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여린 라일락들을 이렇게 가득 따가지고 제가 이렇게 안아서 맡은 것 같은 그런 향이 납니다. 그래서 얘도 너무 좋아요. 얘는 정말 직접 맡아보셔야 하는데 사실 프레드릭 말이 그렇게 가격이 합리적인 그런 향수집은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이 엉빠썽을 맡았을 때는 아, 이런 향은 고가의 <laughs> 향수를 써야지만 머리 아프지 않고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한 제품이고 정말 잘 쓰고 있고, 제가 이 향수를 뭔가 최근에 이직을 할 때 면접을 볼 때나 이럴 때도 이 향을 뿌렸어요. 그 이유는 굉장히 플로럴하고 aquatic해서 되게 가볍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뭔가 외유내강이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외적으로는 유하지만 안에 굉장히 자기의 자아가 굳건하게 있는 그런 느낌을 표현하는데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향을 잘 사용을 했고 요즘도 데일리로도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얘는 사계절 내내 사용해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구매한 시기는 되게 장마철 여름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거를 판매하시는 판매원분이 이게 장마철에 이렇게 습기가 가득할 때 이 향을 뿌리면 또 너무 좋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뿌릴 수 있는 머리 아프지 않는 그런 플로럴 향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제가 수선화 향이라고 했고 얘는 이제 라일락 향이라 했는데 이 향 둘 다 뭔가 되게 뭔가 화려한 그런 핑크빛이 연상되는 그런 화려하고 빨갛고 한 플로럴 계열의 느낌보다는 좀 잔잔한 들꽃 같은, 그렇지만 풍성함이 이 나름대로 있는 그런 플로럴 계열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둘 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플로럴 계열의 향수 두 가지를 소개시켜드렸고요. 영상이 꺼져가지고 다시 켰어요. <laughs> 어쨌든 이거는 제가 되게 아끼는 동료분께서 제가 퇴사하실 때 선물해주신 거라서 너무 감사하게 잘 쓰고 있는 그런 의미 있는 향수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얘는 되게 플로럴 부케 향이에요. 그래서 플로럴 부케 향의 뜻은 뭐냐면 뭔가 꽃집에서 날 것 같은 여러 가지 꽃의 느낌이 다 이렇게 묶여있는 그런 향을 표현을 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 제가 좋았던 점은 그 꽃의 꽃잎의 향보다는 꽃의 잎사귀, 이파리, 줄기 같은 향들이 많이 나서 좀 더 약간 유니섹스스러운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고 저는 이거를 여름에 굉장히 잘 사용을 했는데 저한테는 약간 이 향이 어떤 향으로 느껴지냐면 보통 이 향을 설명하신 분들은 줄기의 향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약간 잘 익은 파프리카의 향이 느껴져요. <laughs> 그래서 되게 얘도 약간 이렇게 물기 어린 그런 줄기향이기 때문에 파프리카 자를 때 나는 그런 좀 상쾌하고 푸릇푸릇한 냄새 있거든요. 그런 냄새가 전 느껴져서 여름에 쓰면 되게 찰떡이고 여름에 뭔가 적당히 땀나는 그런 피부일 때 있잖아요. 그때 느끼면 발향이 되게 잘 됩니다. 조 러브스의 더 플라워 샵입니다. 그래서 얘는 조향사가 조말론이잖아요. 조말론이 조말론을 떠나고 만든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그 조말론 여사가 조향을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 조말론 여사가 예전에 이제 꽃집에서 알바를 했을 때 그때의 기억을 떠올려서 만든 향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마 그 꽃집에는 뭔가 나무나 그런 작은 화분에 들어있는 나무들 아니면 풀들 이런 게 되게 많은 꽃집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벌써 3개를 소개를 드렸고 마지막 2개는 약간 FW 전용의 향일 수도 있는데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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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잘 쓰고 있는 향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는 뭔가 달달한 향조를 진짜 안 좋아했거든요. 진짜 좀 역하게 느껴지고 그걸 맡으면 뭔가 미국 언니가 생각나서 저의 이미지랑은 크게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늘 했었는데 요 두 향수를 바꾸고 사고 나서는 좀 생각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아, 이런 달달한 향이 정말 매력적이구나. 왜 유럽 사람들, 미국 사람들이 이런 향을 좋아하는지를 조금 이해하게 됐던 그런 향이니까 여러분들도 뭔가 시도해보고 싶으신데 무서우셨던 분들은 한번 요 향 두 가지를 맡아보시면 좀 생각이 달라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향은 반클리프 앤 아펠이라는 액세서리 브랜드죠. 굉장히 고가 명품 액세서리 브랜드인데 거기서 나온 향수예요. 그래서 로즈 루즈라는 향인데 얘는 사실 장미의 향이 들어가 있는 향수라고 하는데 기존에 있는 장미 향이랑은 좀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르고 오히려 이렇게 blackcurrant 같은 그런 열매, 과일 열매 같은 데서 나는 그런 달달한 향이 처음에 풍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얘를 착향했을 때 딱 뿌리고 나서 뭐야, 딸기 향인가? <laughs> 고급스러운 딸기 잼 향인데 라고 생각을 처음은 했는데 얘가 뿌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내 피부에 살과 어울려지면서 너무 사랑스러운 향이 나요. 그래서 정말 니트나 이런 겨울 옷에 정말 잘 어울리고 찬바람 불 때 이걸 쓰면 너무 과하거나 역하지 않고 뭔가 얘는 이렇게 뭔가 달달하지만 그 미국 특유의 그 지방이 많이 섞일 것 같은 그런 크리미한 향은 <laughs> 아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달달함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향입니다. 그래서 너무 잘 뿌리고 제가 이거를 뿌리고 갈 때마다 직장 동료분들이 오늘 향수 뭐 쓰셨어요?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피드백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좋아요. 근데 이게 처음에 딱 맡았을 때는 로즈 향인지도 잘 모르겠고 정말 아까 말했듯이 고급스러운 딸기잼 향 같은 향인데 꼭 얘는 착향을 해보시고 피부에 잘 맞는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구매해보시면 정말 나의 그 향수 취향을 바뀔 수도 있는 그런 향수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 뭔가 섹시한 이미지를 갖고 계신 분에게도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고 사랑스러운 느낌을 갖고 계신 분에게도 잘 어울리고 저처럼 그냥 좀 깨끗한 <laughs> 그런 느낌의 사람한테도 이걸 발랐을 때, 이거 향수를 뿌렸을 때 그 반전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스로 저를 깨끗하다고 표현하니까 굉장히 좀 제 스스로도 반감이 드는데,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아무튼 저는 섹시도 아니고 귀여운 과도 아니잖아요. 그럼 그 나머지 분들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자기한테 매력을 뭔가 줄 수 있는 그런 향수이니까 꼭 시향해 보십시오. 그리고 벌써 마지막 향수 추천인데요. 얘도 저의 향수 취향을 한번 확 바꿔준 그런 향수 중에 하나인데 바로 킬리안의 롤링 인 러브라는 향수입니다. 제가 사실 킬리안 향수를 너무 쓰고 싶었어요. <laughs> 너무 한번 써보고 싶어서 내 향수 취향이랑 그다음에 내 이미지와 안 맞는 그런 하우스를 알면서도 가가지고 거의 모든 향을 시향해보고 착향해보고 고른 향수이거든요. 사실 이거를 살 때도 저한테 정말 딱 잘 맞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이 구매를 한 향수였어요. 근데 사보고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다. 진짜 약간 굉장히 유니크한 향이고 얘의 가장 지배적인 저는 향은 아몬드 우유 향? <laughs> 그런 고소한 아몬드 우유 향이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몬드를 잘 빻아가지고 꽉 짜서 우유를 만드는 거예요. 그럼 뒤로 갈수록 더 우유 향이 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코코넛이랑은 또 조금 다릅니다. 코코넛의 더 느끼함보다는 살짝 좀 느끼함이 빠진 그런 향인데 정말 이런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천상의 향이라고 할 것 같고, 저처럼 원래 이런 향을 별로 안 좋아했던 사람들도 겨울에 찬바람 불 때 코트에다가 딱 뿌려주면 굉장히 지속력도 좋은 편이고, 진짜 킬리안은 지속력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한 두세 번만 이렇게 뿌려주면 그게 밤까지도 거의 지속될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확산력도 좋아가지고 이걸 뿌리면 또 동료들이 무슨 향수 썼냐, 잘 어울린다 저랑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좋습니다. 킬리안은 모든 향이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정말 그 향이 좋다라고 하면 충분히 만족하면서 쓰실 수 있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우선 지속력이랑 확산력이 굉장히 좋은 브랜드여서 한번 맘 잡고 이 매장에 들리셨을 때 한번 뿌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가장 정말 누구나 편안하게 쓸 수 있는 향은 저는 요 도르세의 지에르라는 향수인 것 같고, 요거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 더 뭔가 라일락의 풍부한 플로럴 향을 맡고 싶다라고 하면 요거를 추천드리고요. 엉빠썽. 그 다음에 정말 좀 여름에 쓰기 좋은 풍성한 줄기향, 파프리카 향이라고 저는 생각드는데 그런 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면 조 러브스의 더 플라워 샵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사실 겨울에 뿌려도 굉장히 상쾌한 향이거든요. 저는 여름에 뿌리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사계절 내내 뿌려도 막 머리 아프거나 답답한 느낌 없이 잘 뿌리실 수 있는 그런 향이고요. 그리고 뒤로 갈수록 살짝 하드코어긴 하지만 저는 달달한 향수의 입문 향수로 이 향수 정말 추천드리고, 아, 내가 평소에 달달한 향수를 안 좋아했더라도 이 향수를 만나면 약간 생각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반클리프 앤 아펠의 로즈 루즈라는 향수이고요. 마지막은 제일 하드코어인 것 같긴 하지만 이런 향 좋아하시면 정말 대체할 수 없는 굉장히 유니크한 아몬드 우유 향이 나는 그런 킬리안의 롤링 인 러브 향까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보다도 향수 쓰는 게 더 많긴 한데 최근에 가장 정말 많이 손이 갔던 제품 5개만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시향 착향 해보시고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향수가 사용하지 않으면 사실 전혀 불편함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막상 향수에 입문하게 되면 하루하루 자기의 분위기, 그다음에 기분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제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술을 마시진 않지만 향수가 약간 와인과 같은 느낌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커피, 다양한 향의 커피를 경험해보면 그때 그 시간이 굉장히 윤택해지고 풍부해지잖아요. 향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꼭 향수 한 가지 정도는 뭔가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제품으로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저는 워낙 게으름뱅이여서 <laughs> 영상을 너무 자주 안 찍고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저는 늘 잊지 않고 저의 유튜브 채널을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를 잊지 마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2023년에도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